정신병에 걸린 것 같아요? 라는 가나북스의 25년 7월 신간도서 소개입니다. 정신병을 선물로 바꾸는 7가지 방법의 책입니다. 이 책은 조현병과 우울증 환우들을 위한 내용이 있습니다. 현대사회에서는 많은 분들이 우울증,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이 책은 그러한 평범한 현대인에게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작가는 가명 혹은 닉네임으로 마인드헤븐247 이름으로 책을 출간합니다. 제1장은 왜 정신병이 선물인가? 이야기합니다. 2장은 정신병은 선물이다. 3장은 정신병을 방치하면 저주가 된다. 4장은 정신병을 선물로 바꾸는 7가지 방법. 5장은 정신병을 선물로 바꾼 사람들. 그리고 에필로그입니다. 작가는 이 책을 통해서 조현병, 우울증 환자들을 위로하고 공감합니다. 또한 현대인들이 쉽게 걸리는 우울, 불안, 상처의 마음의 회복과 치유를 줍니다. 공감을 통해서 힘을 줍니다. 여러분에게 권합니다. 가나북스의 신간도서 정신병에 걸린 것 같아요? 2025년 7월의 신간 소개였습니다.